어이, 저폐야, 연마. 이 칸깨님이 너한테 경고한다. 너 내 쌍에서 키보드 잡고 더 이상 입터는 행동 하지 말아라. 그리고 네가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인가 나한테 꼬우면 대구 상인동 찾아오라고 했지? 그래, 내 군대 제대하고 대구 상인동 찾아갈 테니까, 어? 쫄리면은 백날 첫날 만날 계속 피지컬, 피지컬 드립하고, 어? 안 쫄리면 대구 상인동 내 군대 제대하고 찾아갈 테니까 나 포함해서 더 이상 크레이지 아케이드 커뮤니티 사람들에게 두 번 다시 입 털지 말아라. 그리고 네가 나한테 어, 군대 못 간다 했지? 야, 이 족밥 새끼야. 나 신검 일 급이야. 어, 너도 신검 일 급 했, 일 급이라 했잖아. 근데 그거 알아? 나도 신검 일 급이야. 그러니까 같은 신검 일 급끼리 어, 남자 대 남자로 어, 나이 계급 다 떼고 어, 다이다이게 해서 날 이길 자신 있으면은 계속 입 털고, 어? 나한테서 이길 자신 없으면은 더, 더 이상 입 털지 말아라. 난 분명 어, 대, 대구 간다 했다. 군대, 군대 제대하고, 어? 내가 군대 어, 어디 간지 알려줄까? 나 경남 창원 진해구 해군 사령부로 간다, 이 새끼야. 알겠어? 그러니까 신검 일 급짜리 칸깨님한테 더 이상 입 털지, 입 털지 말아라. 네가 나한테 피지컬 좀 더 키우고 와서 입 털라, 입 털거나 뭐, 어, 싸움하자 했지? 근데 네가 나한테 피지컬, 피지컬을 좀 더, 좀 더 키우고 와서 어, 나한테 싸움하자고 한 이유가 네가 나한테 어, 쫄려서 그런 거 아닐까? 난 너한테 하, 하나도 안 쫄려. 네가 나한테 피지컬 키우고 와서 싸움하자고 할 때부터 난 너의 속셈, 어, 난 너의 시, 난 너의 심리 다 알고 있었, 다 알고 있었어. 그리고 당당하게 입탈 거면 내 쌍에서 익명, 익명성 뒤에 숨어가지고 어, 쫄보 마냥 어, 찌질한 새끼 마냥 입 털지 말고 어, 네 실명 다 까고 말해라. 어? 그리고 내가 군대 간다 해도 고문관? 야, 그건 네가 고문관이겠지. 어, 나는 고문관 아니야. 어? 그리고 신검 일 급짜리가 어, 신검 일 급한테 어, 게다가 주지, 게다가 주짓수 오 단이라면서 어, 어, 주짓수 오 단에 신검 일 급짜리가 어? 도대체 어디가 쫄려서 나한테 피지컬 드립 치는 거냐? 와, 저폐야 너 진짜 찌질하다. 아니, 주짓수 오 단이라면서 어? 태어나, 태어나서 어, 초딩 때 어, 태권도 중앙 띠밖에 안 간 어, 이 칸깨님한테 어, 그렇게 쫄리냐? 응? 그, 그, 그렇게 쫄려? 쫄지마 이 새끼야. 어? 대구 상인동? 그래, 내가 해군 제대하고 어, 군대 제대하고 내가 해군 제대하고 내가 너, 어, 어, 내가 너 반죽이라 찾아갈 테니까 어? 입 털지 마 이 새끼야. 어, 네가 날 이길 자신이 없으니까 자꾸 입 터는 거지. 어, 네가 날 이길 자신 있으면 어, 네가 설령 진짜로 어, 주, 주짓수 오 단이면 어, 넌, 어, 넌 내 쌍에서 어, 어, 이 칸깨님 포함해가지고 어, 사람들한테 어, 그리고 내 지인들한테 입 안 털어 이 새끼야. 어? 아니, 주짓수 오 단이라는 새끼가 어? 근력 팔십 넘는다는 새끼가 아니 그렇게 쫄리세요? 예? 쫄리면 키 안 커 이 새끼야. 어, 키 백팔십인 것도 다 구라인 거 어, 다 티나 이 새끼야. 어? 근력 팔십이면 나처럼 악력 측정기로 어, 근력 측정해가지고 어, 사진 찍어서 올리든가. 아니, 아니 도대체 뭐가 쫄렸어 나한테? 어? 대구 성인들 찾아와라. 피지컬 키워서 찾아와라. 나 너 이길 수 있다 하는 거냐? 어? 쫄리면 나한테 입 털지 마 이 새끼야. 안 쫄리면 입 털고. 어? 그리고 넌 내가 어, 말 더듬는다고 해서 어, 그리고 내가 어, 발음이 어, 약간 좀 어눌하다고 해서 어, 넌 나한테 그렇게 입 터, 입 터는데 어? 그리고 나 예전에 비하면 어, 말 더듬는, 말 더듬는 거 확실히 줄었어. 내 산에서 제발 입 털지 좀 마라. 어? 네가 어, 네 여친 앞에서 그렇게 어, 가오잡고 싶어 하는 거는 어, 이해는 하겠는데 어? 과연 네 여친이 음, 네 실체를 어, 알면은 어, 네 여자친구도 과연 널 어, 좋아할까? 어, 더 이상, 더 이상 좋아할까? 아이고, 야 임마, 내가 만약 네 여친이었으면 어? 쪽팔리고 어? 음, 음? 너 같은 찌질한 남자 어, 사귀지도 않는다 이 새끼야. 어? 제발 현실에서 못 이길 행동, 현실에서 어, 드립치지 못할 피지컬 드립, 그리고 현실에서 너 군대 못 가 이런 소리 못할 거면 어, 내 상에서도 하지마. 어?
그리고 네가 나한테 어, 여태껏 악플 단 거, 어, 패드립, 패드립 한 거. 참고로 나 그거, 어, 참고로 나 그거, 그거 캡처해가지고, 어, 네이버 클라우드에 다, 다 올려놨어. 어, 내가 너 왜, 어, 고소 안 하는지 알아? 아이고, 네 인생 불쌍해서 그런 거야. 네 인생 불쌍해서. 어, 내가 너한테 쫄려서 고소를 안 하는 게 아니야. 내가 널 그냥, 어, 어, 봐주고 있는 거야. 어, 그리고 나 큰 맘 먹으면 너, 어, 고소할 수 있어. 내가 널 왜 고소 안 하고 있, 있는지, 어, 진짜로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, 어? 야, 야, 인마, 네가, 어, 깜빡 갔다 오면 넌 더 이상, 어, 취업도, 어, 취업도 못하지, 어? 친구도, 어, 안 그래도 친구도 없는, 친구도 없는데, 어, 더 이상 친구도 안 생기지. 아이고, 난 네가 불쌍해서, 어, 악플 달고, 어, 인신공격하고 그러는 거야. 내가, 어, 캡처해놓고도 내가 고소 안 하는 거야. 어? 꼭 너 같은 애들을, 어, 하나 하나 두고 보면은, 응? 야, 저 새끼 쫄아서 나한테 고소 못하는 거 아니야? 이러는데 나는, 어, 너 같은 애들한테 쫄아서 고소 못한 게 아니라, 어, 너 같은 애들, 어, 앞날 불쌍해서, 응? 너 같은 애들, 어, 앞날 인생이 불쌍해서 내가 그냥 봐주고 있는 거야. 어? 그리고, 어, 어, 말 더듬는 게, 어, 어, 그렇게, 그렇게 큰 죄냐? 에? 그리고 말 더듬, 말 더듬으면서, 응? 발음 안 좋고 발음 어눌한 게 뭐가 죄냐? 어? 최소 나는, 어? 자, 자격증이라도 있지. 너는, 어? 한자 자격증 있냐? 어? 중국어 자격증 있냐? 일본어 자격증 있냐? 너는 자격증, 자격증이라고는, 어? 허언 자격증, 어? 피해의식, 피해망상 일 급 자격증, 응? 내 쌍에서 키보드만 잡으면 가오잡, 가오잡기 자격증. 아이고, 쓸데없는, 쓸데없는 자격증만 참 많이도 있구나. 내 쌍에서 제발 털지 마, 이 새끼야. 어? 그리고 다시 한번 경고하는데, 경남 창원 진해구 세, 해군사령부 훈련소에서, 어, 훈련받고, 어, 자, 자대 배치받고, 어, 이천이십이 년 이 년도 이, 이월 초에 해군 제대하면 내가 진심으로 너, 어, 찾아갈 거야. 알았어? 해군 제대하고, 즉 군대 제대하고, 내가 대구 상인동 찾아가서 내가 너 반 죽여버릴 거야. 알았어?
혹시라도 어, 이 영상을 어, 협박을 했다고 어, 고, 고소할 거면 해. 어, 어차피 나도 어, 군대 어, 복무하던 도중에 나도 어, 네가 날 고, 네가 날 이 영상 하나로 고소하잖아? 그럼 나도 너 고소할 거야. 여태껏 나한테 악플 단 거, 악플 달고 패드립하고 인신공격하고 너 군대 못 가, 너는 어차피 고문관이야 이지랄한 거 하나 하나 어, 다 캡처해가지고 어? 네가 날 고소하면 어, 나, 나도 너 고소할 거야. 어? 이 칸깨님이랑 음? 너 같은 어, 찌질한 족밥 새끼, 어? 니값 오세게 하는 어, 저폐하라는 새끼랑 어? 내가 니랑 음? 고, 고소하면 누, 고, 과연 누가 이길까? 어? 지, 진짜 궁금, 진짜 궁금한데? 그리고 넌 내가 말 더듬는다고 해서 어, 내가 어, 현실에, 현실에서도 어, 내가 너한테 아무 말 못할 것 같지? 그건 내가 아니라 너, 그건 내가 아니라 너야 이 새끼야. 어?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이상 내 쌍에서 입 털지 좀 마라 이 새끼야. 어? 응? 내, 내 쌍에서 내 쌍에서 입 털 거면 어? 경상북도 구미시 진평동 어, 미리내 공원 찾아와 이 새끼야. 알았어? 자, 자 여기 경상북도 구미시 미리내 공원 진평동에 있는 있는 미리내, 미리내 공원 진미동 꼬우면 찾아오라고 새끼야. 어? 네가 날 안, 안 찾아오면 내가 이 년 후에 너 찾아 너 반죽에 찾아갈 거야. 너, 너 대구 상인동에 산다 했지? 어? 서, 설마 넌, 설마 너 나, 나, 나한테 쫄아서, 어, 학창시절 널 졸라 뚜까팬, 어, 니 담당 일진이, 어, 사는 것이, 어, 뭐, 대, 대구 상인동이 아닌지는 모르겠지만, 음, 나 곧, 어, 이천십, 이천이십 년, 어, 유월 팔일, 어, 오후 두 시에 경남 창원 진해구, 어, 해군사령부로 입대하니까, 어, 나 해군 제대하고 대구 상현동에, 어, 지구상 족밥 새끼, 저, 넌 저패야. 어, 내가 진심으로다가, 어, 반 죽이러 갈 거니까, 어, 각오하고, 각오하고 있어라, 알았지? 어? 그, 그럼 이상 칸깨님으로부터.